지금 저니 오브 모나크의 12월 18일 업데이트 노트가 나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신규 영웅에 대한 소식입니다. 단테스, 카르디시, 에번트 가문 감시병인데 결과적으로는 단테스가 제일 중요하고요. 단테스는 다크엘프인데 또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가 제일 중요한 상황이었어요. 여러 가지로 추측을 많이 하시긴 하시고 과연 들어갈 자리가 있냐라고 걱정을 하셨는데 엄청난 사기로 나오게 됐습니다. 우선은 근거리 거기다 바람 속성으로 나오게 돼가지고 이제 5300층부터 6000층까지는 역상성으로 좀 좋진 않은 상황이에요. 이번 스킬을 봤을 때 치명타 시에 공격 성공 시 전체 피해 증폭의 증가가 있습니다. 이건 아크섀도우 2번 스킬이었죠. 그리고 공격 스킬 시 명중한 대상 reduction 감소. 네, 아크섀도우의 3번 스킬입니다. 네, 요 두 개가 치명타 시 터지는 거기 때문에 아크섀도우를 완전히 대체하고 더 상위로 진행하게 됐어요. 그래서 아크섀도우의 자리는 없어지게 되었고요. 단테스는 필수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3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접근을 한 다음에 5초간 은신, 본인의 공격속도 증가하기 때문에 본인의 데미지도 좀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게 할 수 있는 무속성 스테이지, 그리고 물속성 스테이지에서 정말 좋은 영웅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게 아니라도 사실 살아남을 수만 있다라고 하면 버프를 워낙 많이 주기 때문에 그냥 사용을 하셔야 되는 영웅으로 나왔어요. 나머지 영웅과 희귀에서는 특별한 점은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좀 이게 사실 아크섀도우를 우리가 이때까지 버그로 인해 가지고 사용을 하지 못했었는데 이 아크섀도우를 패치를 해주면서 아크섀도우를 못쓰게 하는 영웅이 나온다는 게 정말 아이러니하긴 하더라고요. 신경 스킨이 추가가 되었고 이 부분에서는 공격 속도를 제공하는 레이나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나머지 능력치가 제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법 인형 스킨 추가됩니다. 그 다음 낚시의 대물물고기 3종이 추가가 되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1억 아데나를 제공을 하고 주사위 500개, 장비 모서 10개, 그 다음 시간가속이 20개고 거기다 도감까지도 공속이기 때문에 상당히 또 중요한 낚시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예상으로는 오만의탑 주사위 파는 것처럼 낚시 주사위를 한번 팔지 않을까 싶어요. 블레이드 앤 소울 콜라보 탑승물로 해가지고 단테스 던전을 10단계 클리어를 하게 되면 지급이 되는 탈것 거거북입니다. 1회 상점에서 이벤트 상점에 12면체 주사위가 추가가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오히려 무소과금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는, 주사위가 49단계까지 가야지 12면체가 나오게 되는데 그 전에 이제 도감작을 좀 용이하게 해주는, 이거는 무소과금한테는 조금 좋은 패치입니다. 다만 여기서는 이제 무료로 할 수 있는 것들을 해놓고 유료로 많이 팔 수도 있는 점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만의 탑이 리뉴얼이 됩니다. 음식은 용기 5개, 10개로 일가 변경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연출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규칙이 좀 바뀌게 됐는데 원래 상위 단계는 12면체, 20면체가 나오게 됐잖아요. 기존에 5, 7, 9, 11, 13, 21이 승리 조건일 때 이거보다 마이너스 1의 숫자가 나오게 됐거든요. 12면체라고 했지만 12면체의 기능을 전혀 수행을 하지 못했고요. 20면체라고 하긴 하지만 20면체도 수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기존의 8면체도 승리 조건에 따라 가지고 전혀 역할 수행을 하지 못하는 버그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바꿔주는 건 아니고 그냥 아예 이 주사위들이 전부 다 10면체로 변경이 됐어요. 승리 조건이 바뀌었으면 이득일 수 있지만 승리 조건이 그대로이면 손해긴 합니다. 이거는 나중에 한번 플레이를 통해 가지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예상을 할 수 있는 거는 21 같은 경우에는 10면체 두 개로는 달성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승리 조건이 바뀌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정상의 정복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높아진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은 테스트를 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테스 관련 패키지가 쭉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개선 현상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 가지로 개선 현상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 조금 편하게 진행이 되는 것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좀 강조를 했던 게 결투장 매칭에 대한 부분인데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뭔가 결투장 매칭이 지금은 너무 빨리 끝난다는 문제가 이걸로 패치가 됐을지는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버그 수정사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전부 다 이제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주사위 추가 옵션의 일부 능력치를 정상 적용되지 않는 현상이라고 하면 증폭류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적중류 같은 경우에는 26일에 패치한다고 말을 했었기 때문에. 그리고 피해 증폭의 효과가 정상적으로 적용되지 않는 현상을 수정을 한다고 하고요. 왜냐하면 또 단테스를 내고 단테스를 팔아야 되기 때문에 그때 맞춰서 약간 수정하는 느낌이 있죠. 그리고 이제 주사위 설정에서 장비 자동 도감을 등록해도 가능하다. 전설이 영웅 1로 했을 때 장비가 도감 등록되는 현상이 없어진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해도 강화를 해가지고 진행하시는 게 좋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던전 클리어 시 간헐적으로 승리 보상이 정상적으로 지급되지 않는 현상, 네, 클리어가 안 됐었죠. 그리고 보스 클리어 시 타임아웃으로 인한 실패 오류 현상 수정, 약탈하고 나서도 게이지가 차지 않는 현상, 여러 가지 현상들이 또 수정이 됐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20억 이상이 보유할 때는 주사위 레벨업이 이제 진행이 안 됐던 부분들 수정이 됐다고 하고요. 일부 스테이지 몬스터 속성이 맞지 않는 걸 수정을 했다고 하니까 땅 스테이지가 정상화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는 내용들을 쭉 살펴봤는데 정말 아쉬운 게 뭐냐면 이런 새로운 영웅들을 내고 정말 좋은 영웅들을 냈을 때는 그거를 활용할 수 있는 사용처가 있어야 되잖아요. 지금 상위권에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6000 스테이지에 도달을 하셨단 말이죠. 6000 스테이지에 도달을 해가지고 그 다음 스테이지를 바라는 시점이었을 건데 이게 패치가 안 됐다는 점이 너무 아쉬운 점 중에 하나로 생각이 듭니다. 이게 오픈이 되면 여러 가지 체크할 부분들을 체크해가지고 또 여러분들한테 업데이트 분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 words, they